여소야대, 야당이 좀 압승을 한 그런 상황이잖아요. 부동산 시장 전반적으로 어떤 분위기로 흘러갈 것인지 좀 궁금하거든요.
가격 하락폭이 좀 더 커질 수 있지 않을까 전 생각합니다.
총선이 끝나면 미뤄둔 이 부동산 pf 부실 문제, 이게 이제 터질 수 있다.
사실은 한국의 지금 부동산 피에프의 가장 큰 문제는 정확히 파악이 안 된다는 거예요. 뭐 백삼십오조, 뭐 이백조 얘기를 하는데 그림자 금융이라고 하는 여전사부터 해갖고 막 저축은행, 증권사, 막 다른 뭐 신탁사 할 것 없이 막 이렇게 여러 가지 금융기관들이 또 얽혀져 있기 때문에 피할 수가 없어.
아, 어,
너무 크니까. 막 심지어 이자 후불제까지도 했다니까요.
오.
네. 이자를 낼 돈이 없으니까 근본적인 문제 해결이 안 됐거든요. 그러니까 어, 올해는 특히 문제가 좀 커질 수 있습니다.
네, 이광수 대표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대표님 모시고 뭐 아시다시피 이게 부동산 시장 같은 경우에는 특히나 이 총선 전과 후가 많이 좀 달라질 수 있다. 총선 이후를 좀 분위기를 많이 좀 주시해야 된다라는 그런 의견이 많았는데 드디어 이제 총선 이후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 부동산 시장이 과연 어떻게 흘러갈 것인지 대표님 통해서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지금 딱 결과가 여소야대, 야당이 좀 압승을 한 그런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 이 부동산 시장 전반적으로 어떤 분위기로 흘러갈 것인지 좀 궁금하거든요.
음, 최근에 더 저희가 총선 결과를 주목했던 이유는 정부가 규제 완화를 굉장히 많이 했잖아요. 뭐 대표적으로 재건축 재개발 규제 완화하겠다, 다주택자 규제 완화하겠다, 예를 들어서 임대차 삼 법 뭐 손보겠다, <laughs> 뭐 그런 얘기도 하고. 그런데 이런 모든 부동산 규제 완화가 가능하려면 국회에서 법을 개정하거나 아니면 새롭게 통과시킬 필요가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사실은 어, 이게 국회, 예를 들어서 총선의 결과에 따라서 이 규제 완화가 실제로 현실화 될 건가가 걸려 있었던 거죠. 그런 차원에서 사실 선거 결과에 관심이 되게 많았습니다. 그런데 저희가 이제 전망을 하면서 어, 결국엔 시장은 수요자와 그리고 공급자가 가격을 결정하겠죠. 저희가 전망하는 건 가격이잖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그러면 수요자와 공급자가 결정하는데 어, 지금 이런 정부의 규제 완화 방향성은 누가 더 기대를 많이 할까요?
아무래도 그런 집을 가지고 있는, 네네.
공급자라는 일단 그렇죠. 집을 갖고 있는 분들을 말합니다.
음,
그러니까 말씀하신 것처럼 집을 갖고 있는 분들이 아, 막, 어, 규제 완화되고 법 통과되면 집값 오를 것이라 기대를 많이 했었죠.
맞아요.
네.
음.
그러니까 이거는 뭐냐면 합리적인 그 기대하고는 좀 달라요. 예를 들어서 내가 집을 갖고 있으면 막 그런 뉴스들이 나오면 마치 그러면 여당이 이길 것처럼 생각됩니다.
어, 어쩔 수 없어요. 그건. 사람의 심정, 마음이란 게 그렇잖아요.
아, 어.
그런데 결과를 보니까 사실 자신의 예상과 다르게 나온 거죠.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실망이 크겠죠. 실망이 크면 어떻게 됩니까?
실망이 크면은 약간 좀 헐값에? 헐값이라긴 뭐하지만은 <laughs> 좀 자기가 기대하지 않은 값에 좀 뭐 처분할 수도 있고.
그렇죠.
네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규제 완화가 돼서 집값이 오를 것이라고 예상했었는데 어, 규제 완화가 잘 안 되고 집값이 오르지 않는다면 실망감은 커질 테고, 음. 그러면 매물이 증가하고 호가가 내려가겠죠. 그러면 가격 하락폭이 좀 더 커질 수 있지 않을까 전 생각합니다.
음.
반대로 한번 생각해 볼게요. 이게 우리 직전에 경험한 건데, 음, 집값이 막 오를 때요. 그때 정부는 규제를 했죠. 그래서 각종 대출 규제, 뭐 개발 규제 이런 것들을 대거 발표했잖아요. 뭐 스무 번에 넘는 그런 뭐 정책이 발표됐는데, 근데 그때는 누가 기대했을까요?
네. 그때는 어, 무주택자들.
네. 그렇죠.
<laughs>
무주택자분들이 아, 집값이 안정될 거야. 어? 그리고 이제는 그때 되면 나 내 집 마련하고, 아유, 그때 되면 뭐 지금 같은 계속 올라가지 않을 거야 기대했죠.
음.
근데 정책이 나오는데도 집값이 안 빠져요. 그리고 잘 보면 이천이십 년도에 이십일 대 총선이 있었잖아요. 이십일 대 총선에서 누가 이겼습니까?
이십일 대 총선에서도 야당이 이겼죠.
그땐 여당이죠.
그렇죠. 그땐 여당이었죠.
그러니까 여당이 이기니까 더 어떻습니까?
음.
기대를 했겠죠.
음. 맞아요.
엄청나게 기대했겠죠. 그러면서 이제 지, 진짜 집값이 안정될 거야 했는데 집값이 계속 오르지 않습니까? 그 원인은 어쨌든 결과는 그러니까 무주택자분들이 실망감이 컸거든요. 그래서 이천십구 년도에 생애 최초 주택 매입자 수가 사십만 명 정도 수준이었어요. 그런데 이천이십 년도에 그때 당시 집값 안정을 외치던 여자, 여당이 이겼음에도 불구하고 무주택자가 대거 집을 오십, 오십오만 명 정도가 집을 삽니다.
오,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났을까요?
그러게요. <laughs>
규제 때문에 집값 안정을 기대했었는데, 그래서 실제로 여당이 이겼어요.
네. 네네. 네.
그래서 실제로 안정될 것으로 봤는데 그렇게 시장이 안 움직이잖아요.
네.
그러면 실망이 크죠.
더 올랐죠. 네네. 아,
실망이 크면서 대거 내 집을 산 거예요.
아.
반대로 행동을 하게 된다는 거죠. 그게 또 집값 상승의 또 하나의 원인이 됐거든요.
음.
수요가 막 몰리면서 무주택자분들이. 그러니까 지금 반대인 거예요. 기대, 자산시장에서는 기대를 어떻게 하는가가 되게 중요합니다. 네. 그런데 지금은 다시 정리해 보자면 집을 갖고 있는 분들이 막 규제 완화하고 총선 이후에 그런 걸 기대했어요. 근데 그 기대가 잘 적용이 안 되고 도입이 안 된다면 실망이 크겠죠.
그렇죠.
그 실망의 결과는 어디서 나타나냐면, 그러면 집을 예를 들어서 아, 빨리 팔아야겠다.
더 오를 수 있지, 않- 더, 더, 더 오르지 않을 수도 있겠다 라는 실망감이 커지면 그게 사실 시장의 변화를 더 드라마틱하게 이끌 수 있다는 겁니다. 네, 그래서 이번 총선 이후에 시장을 좀 잘 보실 필요가 있어 보여요. 그런 관점에서. 네.
그렇다면 약간 실망? 그런 것 때문에 좀 매물을 좀 싼 값에 내놓는다라고 한다면은
그리고 빨리 팔려고 하고 내가 먼저 팔아야겠다.
아, 어, 그렇게 되다 보면은 더 가격이 내려갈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시장이 지금 수요가 충분한 상황이 아니란 말이죠. 어, 그러면은 매물도 증가하고 호가도 떨어지면 그래서 하락폭이 좀 더 커질 수 있습니다. 네.
그런 상황들이 이제 앞으로 차차 나타나는 건지 아니면 최근부터 약간 나타나고 있는지 좀 궁금하긴 하네요.
앞으로 나타나죠. 그러니까 최근에는 약간 뭐 말씀하신 것처럼 큰 변화는 없고 뭐 보합 수준에서 이렇게 움직이고 있는데 이제 방향성을 잡겠죠.
음.
뭐 그, 그렇게 최근에 시장 변화는 그런 기대감이 반영된 걸 수도 있어요. 아직까지는. 아, 그래. 뭐 규제 완화해서 집값 오르겠지. 그리고 뭐 금리 인하되면 집값 오르지 않을까? 이런 기대감이 조금 반영됐는데 음. 이제는 반대로 실망감이 커지겠죠.
근데 최근에 약간 다른 얘기긴 한데 미국 매크로 보면은 사실 인플레이션 다시 올라가고 있고, 그래서 원래는 한 세 차례 올해 인하한다라고 했는데 요즘 뭐 한 차례 뭐 한다 약간 이런 쪽으로 가고 있거든요.
음, 음, 음. 네.
그러면 사실 금리 인하 그런 기대감도 당연히 미국이 먼저 내려야지 우리가 내릴 텐데 약간 좀 물 건너가고 그러면은 그 실망감이 더 커질 수도 있겠네요.
그쵸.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런 기대를 많이 했잖아요. 금리도 인하될 거고, 뭐, 시- 경제도 안정될 거고 했는데, 지금 여러 가지 뭐 환율 변동성도 커지고, 그다음에 금리도 쉽게 내려가지 않고, 그러니까 그런 기대와 다른 현실을 보게 되면 자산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실망을 하게 될 거고, 그러면 기대치가 떨어지잖아요.
음.
그럼 뭔가 행동으로 이어진다는 거죠. 이게 흥미로운 현상이 자산시장에서 수요는 변화에 굉장히 빠르게 대응해요. 움직여요. 근데 자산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천천히 움직입니다. 그 이유는 기대 때문이에요. 예, 예, 예. 그러니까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과거에도 보면 서브프라임이 터지고 금융위기가 났는데 집값은 안 빠졌어요.
맞아요.
왜? 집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에이 뭐 괜찮아. 어? 일시적일 거야. 기대하게 되죠. 음. 근데 막 집값이 안 올라요. 그리고 뭔가 막 문제가 커져. 그래서 천, 막상 이천십이 년, 십삼 년이 돼서야 집값이 크게 빠지거든요. 예. 그만큼 시차가 있는 이유가 자산을 갖고, 특히 부동산 자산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경제의 변화에 느리게 반응한다는 거죠. 그게 시차라는 거죠. 어, 그래서 시차를 감안하면, 음, 조금 더 그런 어떤 가격 하락세나 폭이라든가 아직 좀 남은 거죠. 어,
확실히 좀 그런 변화를 잘 지켜볼 필요가 있겠네요.
예. 그럼요.
지금부터.
그럼요. 그럼 특히 제가 계속 강조하지만 부동산 가격이 이렇게 변동성이 크고 쉽게 말해서 하락하는 건 십 년 만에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쉽게 오지 않습니다. 특히 부동산, 아까처럼 느리게 반응하기 하고, 부동산은 특히 사용 가치가 있기 때문에 음, 쉽게 말하면 변동성이 크지 않아요. 그러니까 사실은 지금의 기회가 십 년 만에 오는 기회거든요. 음. 내가 만약 무주택자고 집을 사는 입장에서는.
네네.
그러니까 이 변화를요, 굉장히 유념해서 보셔야 되는 거예요.
어.
아니, 난 언제나 사도 괜찮아. 뭐, 올랐을 때 사도 괜찮아. 이러면 제가 드릴 말씀은 없는데, 그래도 상대적으로 내 집 마련을 조금 낮은 가격에, 그래서 내 집 마련을 해서 그 이후로 가격이 오른다고, 오르는 걸 사고 싶으면 최근에 시장 변화를 더 관심 있게 보셔야죠. 주식시장은 항상 변하니까 관심을 갖는데, 부동산은 관심을 계속 갖지 않으세요, 많은 분들이. 그런데 지금은 관심을 가지셔야 된다.
아,
되게 중요한 시점이다. 네, 그렇잖아요. 십 년 만에 한 번 오는.
그러네요.
<laughs>
<laughs> 제목으로 쓰기도 참 좋은 그런 워딩을 말씀해 주셨는데, 아, 그리고 총선이 끝나면 미뤄둔 이 부동산 pf 부실 문제, 이게 이제 터질 수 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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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이게 이제 건설업계에서 사월 위기론 이런 것들 형성했는데, 이거 지금 현재 상황에서 어떻게 보시는지 좀 궁금하거든요.
그러니까 사월 위기설이 나오는 이유는 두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이제 지난해부터 만기가 돌아오는 부동산 피에프가 올해 사월 이후로 만기 연장이 됐어요.
음.
그럼 다시 만기가 돌아오잖아요.
네네.
그러면 이제는 만기 돌아오면 너 돈 갚어 이렇게 될 텐데 돈을 갚을 수 있느냐가 문제가 될 수 있다라는 차원에서 어, 위기설이 나오는 거고, 또 하나 뭐냐면 사월 달에 이제 기업들이 공시를 한단 말이에요. 어, 사업보고서 공시라든가 재무제표 공시를 하는데, 어, 그렇게 보면 예를 들어서 금융기관에서 막 충당금을 많이 잡거나 아니면 그것들이 본격화되는 걸 하면 금융기관에서 아니면 시스템적으로 금융 시스템에서 조금 위축될 가능성이 있잖아요.
음.
어, 이렇게 컸나?
그렇죠. 음.
사실은 한국의 지금 부동산 피에프의 가장 큰 문제는 정확히 파악이 안 된다는 거예요.
아, 불확실하다.
예, 예.
그게 규모가. 음.
뭐 백삼십오 조, 뭐 이백 조 얘기를 하는데 이게 워낙 뭐 예를 들어서 그림자 금융이라고 하는 일종의 뭐 파생 상품도 많고 유동화증권도 많고 뭐 금융기관도 워낙 많게 여, 여전사부터 해갖고 막 저축은행, 증권사, 막 다른 뭐 신탁사 할 것 없이 막 이렇게 여러 가지 금융기관들이 또 얽혀져 있기 때문에 지금 정확한 파악이 안 된다는 게 가장 큰 문제예요. 음. 근데 그게 위기가 이렇게 닥치면 한꺼번에 나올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사실 유념해서 좀 보고 있고, 저는 쉽게 끝나진 않을 것 같다, 이 문제가. 그러니까 근본적인 문제 해결이 안 됐거든요. 그러니까 어, 올해는 특히 문제가 좀 커질 수 있습니다.
이게 사실 그 규모보다도 규모가 확정이 안 되는 게 심리적으로 훨씬 더 불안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제 그런 거예요. 우리가 위기를 얘기할 때 대부분 이제는 뭘 하냐면 블랙스완하고 회색 코뿔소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음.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블랙스완은 내가 모르는 일이, 과거에 없던 일이 벌어졌을 때 블랙스완이라고 해요.
음.
그게 말씀하신 것처럼 불확실성이죠.
음.
이건 기본적으로 모든 위기의 본질이긴 합니다. 근데 회색 코뿔소도 문제예요. 뭐냐면 회색 코뿔소라는 건 뭐냐면 그, 그 <laughs> 라이온킹 보셨어요?
봤어요, 봤어요.
라이온킹에서 왜 그 라이온킹 그 아기 사자가 골짜기에 떨어지잖아요.
네.
근데 저기에서 막 그 코뿔소 떼가 오잖아요.
아, 맞아요. 네, 네.
기억나세요?
네, 네.
그때 라이온킹 그 아빠 왕, 왕 사자가 아들을 살려주고 자기는 거기서 깔려 죽지 않습니까? 그쵸?
맞아요.
그게 이제 회색 코뿔소인데 뭐냐면 보, 보고 있어요. 알아. 코뿔소가 다가오는 거.
음.
근데 피할 수가 없어.
아, 어.
너무 크니까 규모가. 그잖아요. 사, 쉽게 말해서 코뿔소한테 사자가 왜 죽습니까?
음.
근데도 그렇게 엄청나게 큰 규모로 오니까 죽을 수밖에 없는 거죠. 그것처럼 이제 회색 코뿔소는 규모가 크면 문제가 있을 수 있다. 전 그 개념이라고 보고 있거든요.
음. 아.
근데 한국의 부동산 피에프가 이 두 가지에 다 얽혀 있어요. 잘 모르기도 하고 규모도 커요.
음.
어, 그래서 이게 쉽지 않, 않은 문제라는 거죠.
음. 그 부분도 슬슬 약간 드러나겠네요, 이제.
그렇죠. 이제 표면화 되는 거죠.
음.
언제까지 만기가, 언제까지 만기를 연장시키고, 막 심지어 이자 후불제까지도 했다니까요.
오.
네. 이자를 낼 돈이 없으니까 이자도 나중에 갚어. 이렇게 해서 만기 연장을 해왔는데 결국에는 이거를 계속 질질 끌 수는 없다.
언젠간 털고 가야 되는데.
그렇죠. 그렇죠.
음.
그게 이제는 올해의 시점이 되고, 어쨌든 그런 문제가 나오면 잘 해결책을 마련해서 해야겠죠. 어. 그건 뭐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면 나 넌 해결책도 없는 애가 왜 그런 얘기 하냐 하는데, 아니 저는 제, 제 예를 들어 정부에 저한테 돈 주시면 제가 해결책 알려드리죠. 제가 왜 해결책까지 얘기해야 돼요?
정부 관료가 아니신데.
그러니까요.
시장 약간 전망하시고 이제 판단하신 분인데.
그죠?
<laughs>
<laughs> 아니 그 어떠면 야, 너 해결책 너 있어? 그런데 아, 저 있어요. 있는데 제가 굳이 뭐 거기에 고민하지 않아요. 예를 들어서 정부에서 제가 돈 주거나 저를 뭐 공무원 시켜주면 제가 하죠.
아. 아. <laughs> 국토부에서 한번 연락을 한번 주시면.
<laughs> 저는 그냥 현황 파악만 하고 여러분들한테 그냥 아, 이 정도의 위험이 있다라는 알려주는 정도만 하는 거죠.
<laughs> 네네. 음. 음.
그래서 그러지 마시라, 저한테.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네.